아, 좋다. 아, 금강시다.
금강산
금강산 이름이 좋아서 금강이 드냐, 경치가 좋아서 절경이 드냐, 경치가 좋아서 금강이 드냐. 봉우리마다 비단이요 골짜기마다 구슬이니 무릉도원이 여길세. 릴리릴리리루리 릴리루리루리 릴리루리. 잠든 소나무 밖에 춤추고 목신까치가 노래하네. 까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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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오기가 울음으니 후견세 너는 무엇이 슬퍼. 앞산에 간저 기축도 뒷산에 간저 기축도 슬픈 노래만 부르고 있으니 너의 걱정을 말아여라. 사랑 사랑 사랑이 무엇길래 그 사랑을 못 잊어 슬프군 노래만 부르베라. 에라서라 그리를 마라. 슬픈 노래는 다 그만두고 경치 좋은 금강산에서 흥겨운 노래 불러보세. 흥겨운 노래나 불러보세.
와.
아유,
대가리 어지럽다.
우리가 왕복을 했네.
어지러워.
아이고 됨써.
어지럽다.
금강산을 그냥 데려왔어 이리.
아따 된 목숨 써.
이걸 설악산으로 바꿔도 될 것 같아요. 설악산? 설악산으로.
아가 아가 이거 한 개씩 돌려. 아이고 아이고 죽음이야. 금강산 금강산 시다. 금강산 금강산 이름이 좋아서 금강이 트냐.
이름이 좋아서 금강이 드냐.
경치가 좋아서 절경이 드냐.
경치가 좋아서 절경이 드냐.
경치가 좋아서 금강이 드냐.
경치가 좋아서 금강이 드냐.
우리마다 비단지요.
우리마다 비단이요.
골짜기마다 구슬이니.
골짜기마다 구슬이니.
잘한다. 무릉도원이 여길세.
무릉도원이 여길세.
릴릴릴릴리루리
릴리리리리리.
릴리루리루리 릴리루리.
릴리리리리.
잠든 소나무 어깨 춤추고
찾는 소나무 어깨 춤추고
목신까치가 노래하네.
목신까치가 노래하네.
가옥 가옥 가옥
까오 까오 까오
가옥이가 울음무니. 하나 둘 세 번째 하나 둘.
까오이가 울음이.
두견새 너는 무엇이 슬퍼.
연세는 무엇이 슬퍼.
앞산에 간저 귀축도
앞산에 앉아 귀촉도
뒷산에 간저 귀축도.
뒷산에 뒷산에 앉아 귀축도
아니야. 뒷산에 앉아, 뒷산에 앉아 이렇게 해야 돼. 시작. 뒷산에 앉아
귀축도
슬픈 노래만 부르고 있으니. 세 번째 박에서 시작.
슬픈 노래만 부르고 있으니
부르고 있으니
부르고 있으니 있으니
있으니 음을 거기서 잘 맞춰야 돼. 슬픈 노래만 부르고 있으니. 시작.
슬픈 노래만 부르고 있으니
너의 걱정을 말아여라.
너의 걱정을 말하여라.
사랑 사랑 시작.
사랑
기다려야 돼.
사랑
10번째 박에서 나와야 돼. 사랑 사랑 이렇게 시작.
사랑 사랑
그렇지. 10번째 박에서 착착 바로 나와야 돼. 사랑 이게 아홉 방이건 알죠? 사랑 사랑 이렇게 시작. 사랑 사랑 사랑이 무엇길래.
사랑이 무엇길래
그렇지. 사랑이 무엇길래
사랑이 무엇길래
그 사랑을 못 잊어. 세 번째 박에서
그 사랑을
못 잊어. 못 잊어. 못이 10번째 박인 거야. 못 잊어. 그죠? 그 무엇길래서 길도 10번째 박. 그러니까 사랑이 무엇길래 그 사랑을 못 잊어. 여기서 잘해줘야 돼. 시작. 사랑이 무엇길래 그 사랑을 못 잊어. 슬픈 노래만 부르매다.
슬픈 노래만 부르리다.
에라 서라 그리를 마라.
에라 서라
그리를 슬픈 노래는 다 그만두고
슬픈 노래는 다 그만두고
경치 좋은 금강산에서
경치 좋은 금강산에서
즐거운 노래 불러보세.
즐거운 노래 불러보세.
흥겨운 노래나 불러보세.
흥겨운 노래나 불러보세.
자, 의외로 잘 들어오네. 그러면 이제 합창으로 한 번만 하고 우리 이제 그 일과대로 우리 프로그램대로 가야지. 이제 배우는 프로그램대로 학습 프로그램대로.